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매우 심각하죠. 긴 장마 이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급하게 확산됨에 따라 정부에서는 모든 교회 예배를 비대면으로 전환하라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 명령에 따라 모든 예배를 비대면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실 오늘부터 준비한 여름 특별활동도 취소하게 되었고 가을에 다시 진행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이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부탁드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전에 성경 한 장씩 읽고 또 자기 전에 기도하자라고 우리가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부탁드리는 것은 그 자기 전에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 바이러스가 속히 잠식되고 그리고 백신이 빨리 개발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빨리 좋아져서 우리가 정말 마스크를 벗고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본문 말씀을 이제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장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부인 거 다들 아시죠? 베드로는 그 아버지의 가업을 물려받아 그 어부의 일을 하고 있던 한 명의 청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고기 잡는 일에 매우 베테랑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고기가 잘 잡히는지, 어느 시간에는 고기가 잘 안 잡히는지 그는 이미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그날은 열심히 그물질을 하였지만 고기를 잘 잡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고기를 잡지 못한 채 그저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다시 항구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누가 찾아오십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지금 그 시간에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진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이없는 일인지, 그리고 그곳에 그물을 던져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그는 경험적으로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어디로 갑니까? 깊은 곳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이미 지치고 힘든 상황이었고 예수님의 말도 안 되는 그 명령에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물이 차고 넘치도록 물고기를 잡게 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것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경험했던 첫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베드로는 무엇을 알게 되었냐면 예수님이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많은 선생님들 중 한 명으로 그는 생각했었는데, 그 일을 통하여서 베드로는 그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아, 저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그때부터 바뀌게 됩니다. 그전에는 선생이시여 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그 사건 이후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주님이시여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이 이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말은 무엇이냐면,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이오니 주님 이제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아니다. 이제 나는 너를 무엇으로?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베드로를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인생이 언제 변화하게 되었습니까? 그 공허한 시간, 아무리 노력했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한 그 시간에 누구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안 될 것 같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를 그는 체험할 수 있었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수고한 만큼 얻고 계십니까? 수고한 만큼 성과가 여러분들에게 돌아오고 있습니까? 어쩌면 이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열심히 일했지만 일한 만큼의 성과를 받지 못하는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 많은 이들이, 많은 청년들이 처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정말 많은 것을 꿈꾸고 많은 것을 기획하고 그런 것들을 도전하려고 하였지만 그 어떤 것도 도전해보지 못했고 다른 방향으로 여러 가지 시도해 보았지만 좋은 성과를 얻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힘들고 어려워하는 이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 베드로의 행동을 우리에게 메시지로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얻지 못한 굉장히 지치고 힘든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는 누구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 가운데 우리는 누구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찾기 위하여 성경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점점 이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을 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인가? 정말 이 교회가, 한국 교회가 빛과 소금이 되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지만 여전히 한국 교회가 지탄받고 있는 이 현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좀 사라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그토록 기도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확산되는 이 현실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인가, 하나님은 존재하는 것인가, 우리는 의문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무엇이냐면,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노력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 이 상황 가운데에서 누구에게로 나아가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노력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이야기했던 모세의 이야기처럼 모세가 40년 동안 하나님의 산 호렙에 계속해서 올라갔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또한 그러한 노력이 여전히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베드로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다라고요? 베드로는 그 힘든 상황에서도 그 찾아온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에 순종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다 보면요, 예수님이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기다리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말씀을 보시고 기도하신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들리셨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셨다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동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 시작할 때에 베드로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 우리의 삶이 반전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실천하며 나아가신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드로에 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베드로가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주님, 지금 우리의 삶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님, 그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셨던 예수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여 주셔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디에 그물을 내려야 하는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베드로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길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베드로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번 한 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 가까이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